장마와 더위가 여름임을 실감하게 하는 7월의 셋째 주일, 관심과 기도로 함께 섬기고 나눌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지금 모습은 우리 교회의 기획위원회 모습입니다. 담임 목사님과 장로님들이 함께 주요 안건을 토의 결정하는 자리인데요. 지난 7월 회의를 통해 지하 1층 다목적실의 시설 개선을 결의했습니다. 낡고 불안전했던 시설들을 단계별로 교체함으로써 차세대를 위한 쾌적한 예배 환경 조성은 물론이고요. 지역과 세상을 복음으로 초대하는 문화 공간으로 탈바꿈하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저희 부서가 다목적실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그동안 낡고 위험하여 늘 안전사고가 늘 걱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런 염려 없이 오히려 더 좋은 환경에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어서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좋은 시설을 허락하신 만큼 더 좋은 예배, 더 좋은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선생님들과 함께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획위원회에서 다목적실 리모델링을 관한 결의가 통과할 수 있도록 한마음 한뜻을 모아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차세대 교육 목사로서 다목적실을 예배당으로 사용함에 있어 유초등부 아이들과 청소년부 학생들이 더 집중하여 예배드릴 수 있음에 큰 기대가 됩니다. 더 나아가 담임 목사님 비전에 맞추어 다목적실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첫걸음이기에 앞으로 점점 더 변화될 모습에 또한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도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차세대를 위한 여름 성경학교 및 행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에 이어 오늘도 유치부가 여름 성경학교를, 어제에 이어 오늘까지 유아부가 여름 성경학교를 교회에서 진행합니다. 아울러 오는 25일 목요일에는 청소년부 태국 비전 트립팀이 출국하여 5일간의 선교 일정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오는 26일 금요일부터는 청년부가 여름 수련회를 진행합니다. 이렇듯 교회 안팎으로 진행되는 여름 행사 및 선교 활동이 안전하고 은혜롭게 진행되도록 성도 여러분의 관심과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박병대 성도님, 정다영 성도님 가정이 광주시 태전동으로, 전은호 권사님, 이부자 권사님 가정이 광주시 능평동으로 이사하셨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충만한 새 장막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주일 강단 미화는 김하진 전도사님께서 생일 감사로 섬겨주셨습니다.
모든 계획 속에 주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이 함께함을 믿으며 이번 한 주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